남포동 국제시장이다. 이렇게 이쪽 라인으로 해서 가게 쭈룩 있고 저 안으로 들어가면 가게 한, 내 생각에 가게가 한 1000개는 되지 않을까 싶다. 그 다음에 이쪽 반대편 라인은 그 부평시장이, 부평시장, 부평 깡통시장이다. 이쪽 라인으로도 가게 엄청나게 많다. 셀 수가 없을 정도. 그리고 국제 지하 쇼핑센터 있고, 요 밑으로 내려가면 예술의 거리라 해가지고 미술의 거리라 해가지고 저렇게 그 지하도에 미술품들 많이 판다. 그냥 심심해서 한번 찍어보고 있다. 이쪽 라인으로 해서 온갖 잡화들 다 판다. 뭐 이런, 먹는 것도 팔고.
그거는 2,500원이에요.
안으로 들어가서 찍으면 볼거리가 많은데 오늘 바빠서 패스한.
각종 티백, 농치액 등 전 세계 천여 가지
이제부터는 별로 찍을 게 없어서 영상 종료한다.